우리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을 비롯해서 전 세계 스물다섯 개의 사막을 건넌 탐험가 아킬 모저가 쓴 당신에게는 사막이 필요하다라는 책을 보면 자신이 사막 탐험을 시작한 동기가 어렸을 때 겪었던 깊은 상처 때문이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걸 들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양아버지로부터 많은 상처를 받았는데요. 타인을 조금도 배려하지 않는 냉담함으로 아들을 대합니다. 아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에 기쁨을 누리는지 일말의 관심도 없습니다. 오직 돈을 벌어 독립하라고 재촉하고 기준에 못 미치면 분노하고 협박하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그리하여 저자는 일종의 탈출구로 열일곱 살 때부터 사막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며 고백하지요. 만일 아버지가 단 한 번만이라도 나를 안아주었다면 그동안 경험했던 어떤 사막 여행보다 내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아킬 모저에게 있어서 사막이란 자신을 찾아 떠나는 여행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도망치려고 거친 광야로 사막으로 들어갔지만 그곳을 외롭게 홀로 걸으면서 자신이 누구인지, 내가 왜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계속해서 말하지요. 나는 사막을 자연적 본성의 왜곡 없는 자화상으로 체험했다. 사막 속에서 끊임없이 나 자신을 되돌아보았고 나라는 인간 존재가 얼마나 작고 미약한지 새삼 깨달았다. 분명한 건 사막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다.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살기 위해, 자신을 찾기 위해 그도 사막을 걸었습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의 히브리 민족의 역사는 가장 어두웠던 암흑기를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은 이집트 땅의 노예로 살면서 강제노동에 시달렸습니다. 이집트 사람의 입장에서는 히브리 민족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어떻게 했나요? 남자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를 나일 강가에 버리도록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부모는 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지요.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로 그 갈대 상자가 목욕하고 있던 바로의 공주에게 발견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집트 왕궁의 그 공주의 양자로서 자라게 되죠. 모세는 자라, 자라면서 정체성의 위기를 겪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왕궁에서 자라는 다른 왕자들과 외모가 달랐을 것입니다. 노예 출신이라고 조롱과 모욕을 받았을 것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인가 히브리 사람인가? 내가 왕자인가 노예인가?
그는 장성한 후에 자기 민족이 고되게 노동하는 비참한 현장을 보게 됩니다. 애굽 감독이 채찍으로 히브리 사람을 내려치는 장면을 보고는 격분하여 그 애굽 사람을 죽여 모래 밑에 감추게 되죠. 이튿날 다시 자기 민족 히브리인들에게 나가보니 둘이 싸우고 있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꾸짖을 때 그 사람이 도리어 고발을 합니다. 내가 왜 우리의 재판관 노릇을 하냐고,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냐고. 모세는 자신이 한 일이 탄로났음을 깨닫고 광야로 도망갑니다. 더 이상 이집트 왕궁에 속하지도 못하고 동족 히브리 사람들에게도 속할 수 없는 도망자가 되어서 시내 광야로 숨어 들어가게 되지요. 거기서 미디안 족속을 만나 미디안 제사장의 딸과 결혼하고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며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아마도 모세는 그 광야에서 끊임없이 물었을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애굽 사람인가? 히브리, 히브리 사람인가? 아니면 미디안 사람인가? 나는 왕자인가? 노예인가? 아니면 목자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러던 어느 날 양떼를 치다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이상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습니다. 호렙산은 산이라 해도 나무가 거의 없는 바위산입니다. 여기 캘리포니아 사막 지역의 산들과 비슷하지요. 나무들 이래야 빗자루로 쓸 떨기나무가 듬성듬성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뜨거운 사막에서 메마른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 건 그리 놀랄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열기로 불이 붙는 자연 발화는 이 지역에서 흔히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이 절 성도 여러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불에 타고 있는데 나무가 불타 없어지지 않습니다. 떨기나무는 그냥 덤불과 같아서 쉽게 타지요. 이런 신비한 광경은 일찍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너무나 이상하다고 여겨 다가갑니다. 삼 절 말씀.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그때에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사 절 하반절 보시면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만 광야로 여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광야로 여행하셨습니다. 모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하늘에서 시내산, 즉 호렙산으로, 시내산과 호렙산은 같은 산입니다. 시내 광야에 가장 볼품없는 가시 떨기나무 불꽃으로 내려오셔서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놀라게 되는 것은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한 개인에게 이토록 깊고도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감탄이 떠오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집단으로 큰 숫자의 무리로 대하지 않으시고 한 개인으로 소중한 한 사람으로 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처럼 그렇게 일반적인 인류, 사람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개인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의 아내 하와를 빚으셨습니다. 동산 서늘할 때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즐겨하셨습니다. 온 세상이 부패할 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노아를 부르십니다. 바벨탑으로 인류가 다 흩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시고 그와 언약 관계에 들어가십니다. 이삭을 부르시고 야곱을 부르시고 또 한 사람 요셉의 삶을 면밀히 주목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이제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를 만나시기 위해 시내의 광야, 이 메마른 떨기나무까지 내려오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일하신 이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극히 소중히 여기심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 한 사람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잃은 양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백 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디로 가 있습니까? 언제나 고통당하고 약한 자에게 가 계십니다. 잃은 양 한 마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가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결코 인간을 집단으로, 무리로, 대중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추위에 떨고 있을 그 한 사람, 고통 가운데 있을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너희 중에 가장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라. 예수님께서는 작고 연약한 한 사람을 당신 자신과 동일시하셨습니다. 룩 페리라는 무신론 철학자가 A Brief History of Thought, 간략한 사유의 역사라고 번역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책을 썼는데요. 얇은 책이지만 사상사의 흐름을 아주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지은 그런 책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 기독교 사상으로, 기독교 사상에서 유럽 근대주의로, 그리고 니체를 걸쳐서 현재의 포스트 모던으로. 그런데 이제 룩 페리가 책의 한 군데, 한가운데서 다루고 있는 아주 중요한 질문은 어떻게 로마의 변방 시골 나사렛에서 시작된 기독교라는 종교가 그 거대한 그리스 로마 철학을 딛고 세계에서의 우뚝 선 그런 사상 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는가? 룩 페리는 무신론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독교를, 성경을 자세히 읽고 살펴볼 때 기독교는 한 사람의 영혼의 가치를 최고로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에 놀라게 됩니다. 인류의 보편적인 구원, 한 민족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 천국에서 당신이 사랑했던 아버지, 바로 그 어머니, 바로 남편, 아내, 자녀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 하나님 안에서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구원의 소망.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일반적이고 모호한 부활이 아니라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한 개인의 구원을 약속한 데서 기독교 복음의 폭발적인 성장의 원인을 룩 페리가 찾아냅니다. 그 당시에 유행했던 스토아 철학은 죽은 후에 한 개인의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의 영혼은 거대한 우주적인 힘, 즉 로고스에 통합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내 부모, 내 배우자, 내 자녀는 없어요. 내 영혼 없어요. 오늘날 불교를 비롯한 동방정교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기독교는 한 개인의 영원한 구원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영혼을 극도로 소중하게 여깁니다. 개인의 영혼이 흡수되거나 통합되거나 사멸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모세가 놀라게 된 사건이 있는데요. 이 절 후반부 보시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어떻게 해요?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On fire, but not consumed.
떨기나무에 불이 on fire 붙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나무를 태워 없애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불이 아니죠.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바 이 세상의 불은 태웁니다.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불은 세상의 불이 아니라 빛 되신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은 우리를 불태워 없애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그 불 안에서 생생하게 보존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서 더욱 분명한 한 개인으로 영원토록 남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장면을 보러 다가오는 모세에게 성도 여러분, 사 절 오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사 절과 오 절 여호와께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자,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인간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세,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신의 전 존재를 기울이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지 말라 말씀하시지요. 죄된 인간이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뭐를 벗으라고요? 신을 벗으라. 거룩한 곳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됩니다. 거룩한 사람이 본래적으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임재하시면 그가 거룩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막에서 임하시, 사막에 임하시면 그 사막이 거룩한 곳이 되고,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시면 그 떨기나무가 거룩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일상에 임하시면 거룩한 곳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삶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평범한 일상에 임하시면 나의 일생, 일상이 거룩한 곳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왜 신을 벗어야 할까요? 왜 겉옷을 벗거나 두건을 벗거나 지팡이를 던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왜 하필 신일까요? 김영복 목사님의 책 그 사람 모세에서, 그 책에서 좋은 해답을 줍니다. 우리가 몸에 착용하는 이 옷이나 또는 뭐 장신구 중에서 성도 여러분, 신발은 우리의 존재 전체를 올려놓는 것입니다. 올려놓죠. 그렇죠. 성도 여러분, 신발을 신으면 신발 위에 우리의 몸무게 전부를 올려놓게 되죠.
안 그러시는 분 계신가 봐요. 신발을 신으면 우리의 몸무게 전체가 그 신발에 올려져요. 그렇죠? 그래서 신발은 한 인간의 삶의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동양 문화에서 신발을 가지런히 벗어놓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신발을 벗어놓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삶이 얼마나 정돈되어 있는지 아니면 엉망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판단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신발을 함부로 밟지 못하게 하죠. 신발을 밟거나 신발을 던져버리는 것은 최대의 모욕으로 여기는 이유가 뭡니까? 신발은 그 사람의 전 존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신의 전 존재를, 자신의 백 퍼센트를 다하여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우리가 신을 벗는 것은 새로운 영역으로 이동하는 것이잖아요. 이제 현관에서 집 안으로 들어올 때 우리는 당연히 신을 벗습니다. 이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이 동양 사람들이 훨씬 공간에 대한 소중함이 더 커요. 그래서 이 현관에서 밖에서 집으로 돌아올 땐 신을 벗죠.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자살하는 사람들을 보면 신을 가지런히 벗어놓는다고 해요. 삶에서 죽음으로의 이동이죠. 이런 의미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시는 이 명령은 이제부터 모세가 자신의 전 존재 백 퍼센트를 기울여서 이전과 다른 삶의 영역, 다시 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요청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신을 벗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칠 절, 성도 여러분 칠 절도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자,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 그렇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높은 곳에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 그저 무관심하신 그런 분이 아니시고, 내가 너의 고통을 보았다. 내가 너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내가 네 아픔을 잘 알고 있다.
우리의 고통, 우리의 신음, 우리의 눈물, 우리의 슬픔에 동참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로 모세가 가시덤불, 불붙은 떨기나무 아래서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인 것이죠. 그뿐 아니라 팔 절, 성도 여러분, 이 표현을 주목해 보십시오. 내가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겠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 건져내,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내가 데려가려 하노라. 구원하시되 친히 내 삶의 자리에까지, 광야에까지, 가시덤불에까지 내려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우리는 여기서 바라보게 됩니다. 저는 유튜브에 복음성가를 듣다가, 제가 웬만하면 뭐 이렇게 댓글을 잘 읽지 않는데요. 이렇게 뭐 정치나 사회의 이 댓글을 보면 좀 읽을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댓글은 읽지 않는데, 유튜브에 복음성가를 듣다가 제가 밑에 적힌 댓글에 눈길이 갔습니다. 지금 재수인데 수시대학교에 벌써 두 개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의 이 아픈 마음도 나의 이 기쁜 마음도 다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학생이 적은 것 같아요. 또 어떤 분은 주님, 저의 가정이 아주 위태롭습니다. 저희 가정이 주님을 만나고 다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모님 두 분 사이가 너무 많이 나쁩니다. 주님, 부모님 두 분이 서로 예전처럼 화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다른 분은 주님, 저 너무 힘들어요. 괴로워요. 칠 개월째 허리병으로 누워만 있고 통증도 견디기 힘들어요. 약물로 몸이 지쳐가고 있고 온몸이 엉망입니다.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 치료해 주세요. 댓글을 쭉 읽다 보면 댓글이 참 많아요. 읽다 보면 우리 인생이 고통과 슬픔이 많은 거친 광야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에덴 동산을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거친 광야를 걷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에 따라 우리가 깨닫게 되듯 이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께서 시내 사막 이 인생의 광야 가운데 내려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의 존 전재를 기울여 나를 신뢰하라고. 너의 백 퍼센트를 다해 고통과 슬픔 속에도 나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광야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리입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참혹한 골고다 언덕 십자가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모든 걸 걸고 믿고 따르며 인생의 짐을 맡기는 여정, 그것이 바로 광야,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 골고다 언덕을 올라 그 거룩한 땅에서 우리의 신을 벗고 이제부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 구원의 약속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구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